듀나미스 패밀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듀나미스 뉴스의 양은혜.
양진서입니다.
이공이사 듀나미스 대학 가요제 관계 초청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혹시 이 소식이 어디까지 퍼졌는지 아시나요?
어, 글쎄요. 지난 주일에 초대권을 받아간 렘넌트들이 이 소식을 아주 잘 전달하지 않았을까요?
아, 그럼 혹시 양진서 아나운서도 초대권 전달하셨나요?
네, 저는 고등학교 친구에게 전달을 했습니다.
어, 그럼 친구 반응이 어땠죠?
아, 너네 교회에서는 이런 것도 하냐면서 굉장히 신기했고 또 한번 와보겠다고 했는데 아마 이십일 일 일곱 시 스카이 아트홀에 제 친구도 함께 앉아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너무 좋습니다. 저도 이번 한 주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또한 다민족 커뮤니티, 또 다민족 위원회를 통해 초대권이 전달되어 이삼칠의 뜰로 가요제가 쓰임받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가요제를 일주일 남긴 시점에서 우리 모든 듀레미들이 <laughs> 함께 도전해볼 수 있는 것이 있을까요?
완전 있습니다. 바로 이미 승리한 싸움, 기도입니다.
아, 사단에게 틈을 주지 않는 그 영적 싸움 말씀이신가요?
맞습니다. 어제도 대학가요제 기도회를 통해 전도 대상자 백이십일 명을 두고 함께 기도했죠.
초청이 되든 안 되든 결과가 응답이 아니라 영혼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자체가 큰 응답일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기도는 우리가 씨를 뿌리면 됨, 기도로 우리가 씨를 뿌리면 됩니다. 거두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까요.
아멘. 우리 모두 각자의 현장에서 기도의 망대를 세우시길 바랍니다.
네, 능력 믿고 함께 담대히 입 열어봅시다.
네, 다음은 제이십칠 차 렘넌트 리더 수련회와 세계 렘넌트 대회 소식입니다. 영원한 기업, 작품, 유산을 주제로 진행되는 리더 수련회가 오는 칠월 이십오일부터 칠월 이십칠일까지 아, 대구 하나교회에서 진행됩니다. 리더 수련회 참석자 전원에게는 자동으로 버스 차량이 제공되며 버스비는 무료입니다.
또한 세계 렘넌트 대회가 칠월 삼십일부터 팔월 이일까지 일산 킨텍스에서 진행됩니다. 세계 렘넌트 대회 버스는 화면과 이삼칠 톡방에 공유되는 큐알코드를 통해 구글폼 작성과 버스비 입금을 해주시면 됩니다.
양은혜 아나운서, 제가 리더 더블유알씨로 오행시를 지어볼 테니 운을 띄워주시죠.
어, 네. 그럼 우리 두레미들도 함께 오늘 함께 띄워볼까요? 리,
리더 가요.
더,
더울 때 가요.
더블유,
더블유알씨 못 가요?
알, 씨.
알바 때문에 못 가요? 씨알도 안 먹혀요.
어, 네. 와. <laughs> 네. 빠르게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네, 다, 대만 캠프 신청이 오늘 마감됩니다.
대학국이 만들어가는 캠프, 대만은 아시아 국가 최초로 동성애 결혼이 합법화된 나라입니다. 혹시 다들 알고 계셨나요?
어, 저도 처음 듣는데 매우 놀랐습니다.
예원교회에서 파송한 최현숙 샤오보리 선교사님이 계셔서 저희는 너무 안심입니다. 최현숙 선교사님은 남편인 샤오보리 선교사님과 결혼하여서 두 명의 티씨케이 아들이 있습니다. 이번 여름 훈련 때 들어오신다고 하시는데요. 함께 선교사님 가정을 두고 우리 두레미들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내일 출발하는 영국 캠프에도 우리 듀레미들이 참석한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신지민, 신준하 렘넌트가 망대를 세우러 출발합니다. 영국에 가면 임모세 유학생 렘넌트도 만나 함께 캠프에 참여한다고 합니다.
새 렘넌트의 캠프 현장에 그리스도의 빛이 밝게 비추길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예수사랑, 예원사랑 사진 공모전 소식입니다. 예원교회의 숨겨진 포토존 혹시 다들 아시나요?
어, 혹시 모르셨다면 지금 저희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화면에 보이는 세계 지도가 펼쳐져 있는 교회 벽면인데요. 벽면을 소재로 다양한 사진을 찍어 화면에 보이는 메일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추첨을 통해 이디야 상품권을 보내드리니 저희가 이렇게 참여한 것처럼 우리 대학교 렘넌트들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어, 어떻게 사진은 뭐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찍으나?
아, 맞습니다.
그렇게 찍으면 될까요?
네, 한, 한, 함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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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으면 됩니다.
아, 네, 좋습니다. 네, 다음은 칠월 신규 이삼칠 국가선교회 설립 감사 예배 소식입니다. 아, 지난 유월 원리소울에서 진행된 것에 이어 다음 주 주일 오후 한 시 반에 렘넌트 문화센터 육백일 호에서 신규 설립 감사 예배가 진행됩니다.
한 국가 망대를 세우는 실질적인 배경이 마련되고 이삼칠 나라 네트워크 형성과 선교의 구체화된 목표가 실현되도록 함께 기도하며 렘넌트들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렘넌트들에게는 특별한 점심이 제공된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모바일 헌금 안내입니다. 이름, 기수, 헌금 항목을 분명히 기재하여 마음 담아 헌금하시면 됩니다.
오늘의 포럼 주제는 한 주간 나의 집중기도 제목은입니다. 포럼을 통해 많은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번 한 주간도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여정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듀나미스 뉴스 양은혜.
양진서였습니다. 고맙...
아!
어.
아니에요. 어머, 잠시만요.
<laughs> 어, 왜요, 왜요?
저희 <laughs> 너무 중요한 순서가 남아 있습니다. 이공이사 듀나미스 대학 가요제 본선 준비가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주중에는 참가자 미팅이 진행되며 화려한 무대 구성과 함께 본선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맞습니다. 오늘부터 일주일 남은 대학가요제를 위해 팀별로 맹연습에 돌입했다고 하는데요.
네, 그래서 지금 이 시간 참가자들은 매우 긴장을 할 것 같아요.
어, 왜죠?
바로 참가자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본선전 순서 결정을 위한 뽑기를 진행할 거거든요.
어, 아, 그 순서 저도 정말 궁금한데요. 빨리 만나보시죠. 신예은 리포터.
아, 지금 어디 계시죠?
저는 지금 본선 참가자들의 순서를 뽑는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아, 혹시 그럼 뽑기 방법 설명해 줄 수 있나요?
네, 보시면 여기에 일 번부터 육 번까지의 순서가 적힌 종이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예선을 통과한 참가자들이 어, 본선의 순서를 결정하는 시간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종이를 뽑고 열지 않고 들고 있으면 되는 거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네.
참가자들은 가나다대로 소명된 자기의 순서에 맞게 종이를 뽑으시고 그 종이를 들고 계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설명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진행해 보시죠.
네, 참가자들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나오실 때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가나다 순서에 맞게 마장복 팀부터 종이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후 참가자들도 종이를 드신 다음에 펼치지 마시고 마지막 육 번 순서 때까지 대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윤상혁 참가자. 네, 이렇게 여섯 명의 참가팀들이 순서 뽑기를 마쳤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다 같이 종이를 펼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하면 펼쳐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펼쳐주세요. 네, 먼저 일 번 순서를 뽑으신 윤상혁 참가자님에게 제가 또 질문이 있는데요. 우리 윤상혁 참가자는 예선에서 가장 땀을 많이 흘린 참가자로 제가 기억합니다. 이번 본선 무대에서는 어떻게 데오드란트를 준비하시거나 아니면 예선 때처럼 촉촉한 무대를 보여주실 건가요? 아, 네, 알겠습니다. 윤상혁 참가자의 어, 흠뻑쇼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또 정홍수 참가자에게 또 질문이 있는데요. 팀 이름이 아마밴드라고 들었습니다. 어떻게 어, 이름이 아마밴드로 나오시게 되신 건지 이름명이 궁금합니다.
아, 그 노래 부르는 친구 활동명이 아마여가지고 그냥 아마밴드.
아, 저는 처음에 아마를 듣고 살짝 야마가 생각이 났었거든요. 아, 우리 듀나미스 야마 돌게 하는 그런 도파민 뿜뿜한 무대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또 최주영 렘넌트가 또 이렇게 자리해 주셨는데 예선에서 어, 같은 지붕에 살고 계신 형제를 사뿐히 들여밟고 이렇게 본선에 또 참가해 주셨습니다. 네, 각오 한번 안 들을 수 없겠는데요.
어, 형 떨어져서 너무 그 기뻤고요. 어, 그래도 형이 무대를 찢었다는 소문이 있어서 저는 그래서 그걸로 형 수고했어. 수고했다고 생각합니다.
아, 너무 훈훈한 최씨 가문의 어스토리 너무 보기 좋습니다. 네, 그러면 어, 이렇게 순서 모든 여러분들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고 참가자분들은 자리로 돌아가 주셔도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듀나미스 가요제 많은 기도와 관심 부탁드리며 이상 신유현 리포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해주신 신예은 리포터 감사합니다.
네, 가요제 본선 순서는 이렇게 확정이 되었고요. 남은 일주일간 연습하는 과정이 꼭 캠프의 시간이 되길 기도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많은 기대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정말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양진성 고맙습니다.
양은혜였습니다. 고맙습니다.
Miss, let's go!